She has the cutest way, the brightest eyes, the most bewitching style. I'm sure she knows I love her, though I don't know what to say. I'd like to know the meaning of her smile.
500m 앞 장기동 행정복지센터 김포경찰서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You know I close off when too many people surround me.
금빛수로 바로 위에 이 편한 세상. 아, 카페들, 식당이 많이 보이고요. 테이블이 많으니까 너무 좋네요. 여기 벚꽃들 잘 폈고. 아, 금빛수로 진짜 금빛입니다. 밤에 여기 조명 켜지면 난리 난대요. 보진 못했지만. 아, 저쪽에 장기 도서관이 있습니다. 다리 밑에 도서관 있는 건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금빛수로 마을정원. 야씨, 청라도 제가 임장할 때 베니스라는 말을 언급을 했었는데 청라는 진짜 물이 많아서 베니스라는 말을 쓰는 거고요. 여기는 베니스를 모티브로 흉내를 많이 냈어요. 굳이 베니스를 따지자면 여기가 더 가깝다. 여기 다리도 느낌 있고 확실히 얼죽신이라는 말이 왜 나온지 알 것 같습니다. 여기 장기 도서관이 있고 그 옆에 한강중앙공원 공영주차장. 확실히 쌉니다. 이게 뭐 하루 종일 주차해도 7,000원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어제 올림픽공원에 <laughs> 3시간 주차했는데 10,000원 나왔거든요, 주차비가. 커피 마시고 밥 먹었는데도 주차권을 안 줍니다. 그런 곳이에요, 서울은. 아, 이게 금빛수로 보트하우스. 이거 타면 진짜 베니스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건가? 여기가 물이 낮아서 저런 거 아니면 못 갈 것 같긴 해요. 여기가 금빛수로 중앙공원인 것 같은데, 야, 이 동네에서는 거의 대장급이라고 봐야죠, 이 편한 세상. 여기 살고 싶다. <laughs> 아침에 그냥 바로 나와서 커피 한잔 하고 딱 여기 산책하고, 야, 좋네요. 오늘의 임장 코스는 금빛수로를 시작으로 김포 골드라인인 장기역, 마산역, 구래역, 양촌역, 전철로 이동해서 운양역, 김포 한강 생태공원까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편한이 있고 그 옆에 래미안이 있습니다. 이 동네에서는 그래도 대장급인 두 아파트. 이 밑에 열심히 이렇게 또 일하는 토끼가 있고 이 위에 또 자빠져 자는 토끼가 있습니다. 예, 어떤 회사를 들어가도 이런 광경은 항상 있습니다. 아무래도 김포다 보니까 비행기 소음은 조금 있습니다. 티웨이.
아우, 또 날씨도 좋고 벚꽃들도 펴갖고 마침 딱 임장하기 좋은 김포 한강공원 벚꽃 임장기. 정확하게는 한강신도시가 맞는데 이제 한강하면 어딘지 잘 모르니까 앞에 김포를 꼭 붙이는 편이긴 합니다, 저는. 운양중학교 다리 건너편에 이제 고창 초등학교. 아우, 좋다. 신도시 특 예쁜 다리가 오지게 많다. 다 도보로 연결시키려고 다리가 많습니다. 한강 신도시도 예외는 아니고요. 너무 이쁩니다. 예. 김포 한강중앙공원. 여기 배가 긁은 건가? 약간 스키드마크 같이 났는데, 아, 여기 조깅 하시는 분들 계시고 오늘 정말 완벽합니다. 미세먼지가 살짝 있긴 한데 지금 걷히고 있는 중이라서 점점 맑아지고 있습니다. 공원 뒤로 예쁜 건물들이 또 우후죽순 많이 올라가 있고요. 그래서 조용히 식사하고 차 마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서 마셔도 되겠죠. 뭐 신도시 공원답게 깔끔합니다. 와, 눈부셔. 아, 또 이게 모자를 내리니까 눈이 안 보여서 좀 답답하실까 봐 제가 이렇게 물이 없으면 별로 잘 안 가요. 그래서 물 있는 공원을 주로 많이 가는데, 근데 여기는 물이 없었던 곳인데 자본으로 그냥 물을 끌어오면서 인공수로를 만든 것 같아요. 물이 흐르니까 여기 얼마지? 이렇게 되는. 그 놀이터도 이쁘다. 수중 놀이터. 여름에 시원하겠죠? 산불 조심. 여기 소방서인가? 아, 저쪽에 고창중학교가 있네요. 고창초등학교, 고창중학교. 저는 이렇게 해서 장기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5호선 연장이 들어오는데 여기가 김포 골드라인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김포 골드라인이 악명이 자자하죠. 너무 복잡해서. 그래서 5호선이 들어오면 좀 그런 거를 좀 해소해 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는데, 지금 그 역 김포랑 인천과의 약간의 트러블이 있다고 합니다. 역을 정하는 과정에서 어떤 이익 다툼이 있겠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5호선 들어오는 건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고, 이제 여기 어디냐, 요게 이제 조금 남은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카메라 어디로 돌려도 다 이쁘네요. 오늘은 영상미에 대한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장기역 도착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화장실 가야 되니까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장기역 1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제가 저기 있었거든요. 역세권 상권, 저쪽에 다세권 다이소 있고요. 이쪽 건너오니까 오히려 한산하네. 여기는 이제 아파트들이 있고 초당마을, 이쪽에 상권이 있긴 한데 이쪽은 조용합니다. 건너오니까. 내 스타일인데. 여기 신영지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지동원이 있고, 반대편에 이제 초당마을 LH가 있네요. 예. 버스 이용자가 많다 보니까 버스 정류장도 아주 큼직큼직하네요. 요 M이 써져 있는 걸 많이 이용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 신분당선, 서울역, 강남역, 서초 현대타워, 신영지웰, 신영지웰입니다. 여기 2층 버스, 1층이 비어 있는데도 2층에 타시네. 건너자. 와, 도로 엄청 넓네. 김포 세무서, 여기 유보러가 있습니다. 예. 공중 화장실이 엄청 크게 또 여기 딱 있네.
샥 들어가면, 아, 요즘에는 학교 이름을 안 써놓는 게 대세인가 봐. 무슨 학교인지 보통 저기에 이렇게 딱딱딱 써 있잖아요. 장기 초등학교라고 합니다. 예. 여기 또 물 흐르는 공원이 있는데 여기 지금은 물이 없고, 요즘엔 벚꽃이 없는 동네가 없어서 예쁜 곳에 벚꽃이 피면 더 이쁘거든요. 반도 유보라를 통과해서 나가보겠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도 이제 2기 신도시다 보니까 연식이 조금 된 아파트들이 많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당시 때 이런 게 유행하긴 했었거든요. 약간 파르테논 신전 같은. 반대편에 한강 우미린이 보이고요. 하늘색 타이칸이 아주 예쁘게 서 있네요. 택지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쪽에? 그쵸? 시야가 탁 트여 있잖아. 아파트들 올라서면은 하늘이 안 보이거든. 여기서 우회전 해갖고 저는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는 곳이 그 서쪽으로 가다가 북쪽으로 방향을 90도 틀었습니다. 그래서 김포 골드라인이 지하로 가고 있어요. 지금 보이죠? 신도시에 살고 싶은 그 욕망. 어떤 입지들은 선택의 문제잖아요. 거리가 가깝고 구축으로 갈 거냐, 거리가 멀지만 신축으로 갈 거냐. 저는 구축이라도 <laughs> 거리가 가까운 데를 좀 선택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제가 지금 생각이 그런 거고, 저도 이제 조금 어렸을 때는 좀 멀면 어때? 평균 출퇴근 시간이 왕복 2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상이신 분들은 평균보다 더 오래 걸리시는 거예요. 실제로 1시간 넘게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교통이 또 너무 좋아지면 또 있는 부작용들이 있어요. 보통 동네에서 만났는데 이제 서울 가서 노는, 정작 내가 사는 곳의 상권이 크게 나아지지가 않는 이제 그런 부작용들이 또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여기 굴다리 통과해서 뉴 고려병원, 여기가 지금 김포 한강도시에서는 가장 큰 종합병원인 것 같아요. 지역 응급의료센터. 병원 크다 생각보다. 이게 지금 이게 다가 아니고 뒤쪽으로 쭉 더 있어요. 디자인도 대단지인가 봐요 여기. 그쵸? 이니스더원. 아, 이니스더원. 지하도로가 있고 지하로 들어가는 도로. 그래서 여기가 도시가 허리가 잘록한 부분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좀 한산하다. 중간에 한산한 구간이 끝나면 이제 새로운 도시가 시작이 또 되는 거죠. 근데 이쪽 북쪽이죠. 그러니까 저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이제 개발되는 것 같아요. 콤팩트 시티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콤팩트 시티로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 이쪽이 전부 다. 그래서 잘록한 허리가 오히려 불룩해지는 거지. 그 성형으로 따지면 그 지방 삽입 수술을 하는 거예요. 역 위고비 약을 먹는 겁니다. 아, 여기 육교도 잘 돼 있다. 신도시가 우후죽순 넓은 공간에 한꺼번에 개발되다 보면 중간에 밀집도가 약한 부분들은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육교가 잘 돼 있네요. 예, 도로도 깨끗하고 뭐 도시 안전정보센터 중간에 이런 관공서 같은 건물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길이 없는데? 와, 이렇게 가서 절로 이렇게 내려가라나 보다. 물어보자. 정보센터인데 문이 안 열리네. 여기 건너서 이렇게 가야 되나 보다. 저쪽은 인도가 있는 것 같아.
여기는 인도가 뻥 뚫려 있네요. 그냥 여기 새솔 학교. 와, 여기는 뭘 지려고 이렇게 크게 뭐 축구장이라도 지려고 그러나? 소음이 있으니까 비행기 소리가 안 들려요. <laughs> 아까처럼 조용한 곳에 있으니까 비행기 소리가 들리네요. 근데 저는 그래도 조용한 데 살고 싶습니다. 비행기가 다닐지언정. 어마어마한데 여기 누구 산소야? 동물보호구역. 자, 드디어 굴다리를 통과합니다. 잠깐 브레이크 타임을 가졌고요. 왕복 7, 8차선 되는 것 같은데 계획도시가 좋은 게 도로가 진짜 시원시원합니다. 그냥 내 척추처럼 일자로 이쁘게 뚫려 있네요. 예. 여기서도 눈에 띄는 아파트들이 대장급일 가능성이 높겠죠. 컨테이너 박스 뉘어놓은 거 보세요. 이렇게 딱. 야, 뭔가 제작비를 아끼려는 흔적인가? 아무튼 심플하고 좋네요. 네, 미국 감성. 주유소 바로 옆에 버거킹, FC 김포 축구장이 있고요. 여기 체육공원인가 봐요. 쫙 체육공원. 김포 솔터 테니스장. 일단 역세권에 거의 다가온 것 같은데 김포 생활체육관. 야, 이거 끊이지가 않는데 체육공원이? 도로가 이렇게 드넓게 펼쳐진 거는 또 오랜만인데. 김포 골드라인 마산역 3번 출구. 저쪽에 또 택지 상권이 있는 것 같고, 제가 오면서도 김포를 봤는데, 야, 김포는 드넓은 평야가 아직 개발이 안 된 땅이 아직도 너무 많아요. 그냥 넓은 평야에다가 쫙쫙 깔아버리네, 도시를 그냥. 근데 또 김포가 생각보다 인구가 또 꽤 많습니다. 예, 계속 늘어나고 있기도 하고. 온샘공원, 야, 공원이 또 있어 여기. 물이 있는 공원은 또 못 참지. 크진 않지만 또 연못공원이 이렇게 소소하게 또 있습니다. 야, 한산하고 좋다. 뒤에 보이는 아파트가 반도 유보라 3차 온샘공원 바로 뒤에 병풍처럼 공원길로 이렇게 다리를 통과할 수 있구나. 일로 건너가야 되는데. 이야, 여기 오리 있다. 나 한강 신도시 처음이야. 안내 좀 해줘. 자, 이 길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 선글라스 꼈다, 강아지가. 여기 건너가는 데 있다. 와, 마산도서관 경치 좋은데? 저기서 책 보면 그냥 책이 술술 넘어갈지도. 책 보면은 이런 view잖아요. 그쵸? 야, 마산도서관 새거 합니다. 예, 이쁘고요. 이쪽에 엘리넷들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뭐 공원이 끊이질 않네요. 어우, 좋네요. 여기 사람이 없으니까 촬영하긴 진짜 좋다. 정면 보세요. 야, 일자로 그냥. 저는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꾸불꾸불한 자연환경을 왜 일자로 뚫지? 그럼 생태계 망가지는 거 아니야? 단기적으로는 악재일 수 있어. 근데 장기적으로는 호재다. 더 큰 생태계들이 또 형성이 되고 자연을 컨트롤 할 수 있을 때 인간의 생활은 더 나아집니다. 이제 한강 신도시 호수공원이 나오거든요. 동그란 호수공원. 이 뒤에 솔터 초등학교랑 솔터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학교를 못 보고 제가 지나친 것 같네요. 여기 차단기가 아주 접이식 차단기네. 튼튼하게.
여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면 이제 호수공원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또 예쁜지. 경기도는 예뻐야 됩니다. 경기도의 경쟁력은 이 예쁘고 한 사람이야. 아, 저기 뭐 나물 캐시나? 뭐 열심히 캐시는데? 이제 호수가 보이는 것 같은데 호반 베르디움이 딱 반겨주죠. 예. 이 앞에 또 상가 건물이 있고 천길은 계속되고요. 이쪽에 이제 호수공원이 있는 것 같아요. 엘리네들 끝나면서 여기 김포 운설 유치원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저거 뭐야, 쉴 수 있는 저런 좋은 공간을 또 시에서 또 마련해 주셨나 봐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물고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여기 송사리 때. 여기 달팽이관처럼 돼 있는 전망대 같은 게 있네요. 올라가 보죠. 물을 주는 호스들이 쫙 나열되어 있네요. 딸깍하면 그냥 바로 물. 초대형 파라솔 버섯처럼. 호수공원 장미원. 아, 여기 화원들 장미공원 되게 크다. 자, 호수공원만의 장미원이. 청라에너지 주식회사, 한강 비즈나인, 에일린의뜰, LH 호반베르디움, 그 다음에 유보라 보이네요. 그리고 저기 우뚝 서서 예미지. 안녕하세요. 대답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한강 신도시 부동산 호재 좀 알려줘.
김포 한강신도시의 부동산 시장은 최근 활발합니다. 2024년에는 김포 한강2 공공주택 지구 개발이 시작되어 2030년부터 4만 6천 가구 규모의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교통, 철도 호재는 없어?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이 큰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포시를 동서로 연결하게 됩니다. 2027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렇게 교통망 확장은 부동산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여기 김포 골드라인이 많이 복잡하다고 하는데 좀 개선될 여지가 있어?
김포시와 관련 기관에서 지속적으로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으니 향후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9호선 연계 호재는 없나?
현재 김포 지역에서는 9호선 연장 계획이 있습니다. 김포의 북부 지역에 위치한 구래역에서 서울 9호선이 연장될 예정으로 이를 통해 김포와 서울 간의 교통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동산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밥 먹었니?
아직 안 먹었어요. 오늘 뭐 드셨어요?
아, 나도 안 먹었어. 이따 같이 먹자. 밥은 네가 사고.
따하, 제가 직접 사드릴 수는 없지만.
수고하고 이따 봐. 다음 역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건 뭐지? 아, 제가 좀 식물에 지식이 없어서 뭐 식물만 없는 건 아니지만 <laughs> 자, 이제 중앙호수공원을 나왔고 직진을 하면 구래역이 나오겠죠. 물가에 항상 보이는 수양버들이죠. 저 뒤에 아이파크가 있네요. 학교가 있고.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금빛수로, 거기는 이제 그늘이 되게 많아서 좋았는데 뻥뻥 뚫려 있다 보니까 길이, 야, 그늘만 들어도 이렇게 시원하구나. 이게 호반 베르디움인가? 여기 반도유보라. 반도유보라 뒤가 구래역 또 역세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디움 뒤에 예미지, 그 밑에 상권들. 예미지에서 우회전 해갖고 구래역으로 가야겠다. 그래도 이 동네 대장급인 것 같은데 가까이서 한번 보고 지나가야 되겠죠? 반도 유보라 4차 예미지 상권 보입니다. 와, 여기서부터 그냥 쫙 호수길로 해서 광장이 최대 상권이군요. 이쪽은 가게들 많다. 이쪽은 유보라, 반대쪽은 예미지. 이제 구래역 다 온 것 같죠? 구래역 2번 출구를 지나서 뒤에 이제 중앙광장 쫙 있죠? 그리고 앞쪽에 정면에 이마트, 그 밑에 서브웨이 있고, 여기 상가 주차장인 것 같죠? 예, 반도 유보라. 야, 유보라 진짜 많다. 예미지 밑에 상권이고요. 일단 여기서 찾길을 건너 여기가 이제 메인 상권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 여기를 통과하면은 김포 골드라인 종착지인 양촌역이 나옵니다. 양촌역. 이마트 뒤에 저거 뭐야? 저 아파트 대단지. 야, 어마어마하다. 길 건너오니까 더 크네. 상가 건물들이 빽빽하게 끝없이 펼쳐진 느낌? 없는 메이커가 없어 보입니다. 상권 블럭들이 상당히 많네요. 최고당 돈가스. 아, 뭔가 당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여기 뭐야, 또 광장 어마어마하네. 뭐 상권이 끝이 없어. 와, 저쪽에서부터 시작된 상권이 뭐 끝이 없습니다. 지금 평일 1시 24분이거든요. 광장 중앙에 브레이크 댄스 하는 조형물이 있고요. 프리즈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거 첫 번째 저거는 지금 windmill 진입 동작 같은데, 역전 할매 맥주. 아, 맥주 한잔 하고 싶다. 왜 이렇게 커 광장이. 아, 물론 큰 게 무조건 좋습니다. 저는. 위에 또 차광막인가 이거? 이편한 세상 밑에 상권이 엄청 크네. 그냥 상가에다가 이편한 시티라고 딱 박아놨어요. 뒷블럭까지 합치면은 제가 본 거 한 두세 배 되는 거잖아요. 오피스텔 건물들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역세권에는 오피스텔. 아, 여기 오피스텔들 또 줄 서 있네요. 예. 끝없다 끝없어 오피스텔. 종착역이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지금 장기역에서 출발해 갖고 지금 이제 도착하는 양촌역까지 하면은 역 3개를 걸어온 겁니다. 양촌역에서 김포 골드라인을 타고 운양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뭐 건물들 뭐 빽빽합니다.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켜졌다. 뒷골목 느낌 있네요. 여기 벽돌 건물들. 이제 거의 신도시 끝자락까지 오니까 정겨운 냄새도 좀 나는 것 같고 <laughs> 슬슬 이제 관리가 안 된 풀숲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양촌역이 어디지? 여기서 꺾어져야지. 저기 앞인 것 같은데 거의 다 왔습니다. 도시가 딱 끊어지니까 설비, 창고들, 공장들, 야, 이렇게 극단적으로 바뀌니까 기분이 오묘하다. KZM 닐라이 아웃도어 캠핑. 아, 여기 이제 철길 보인다. 여기가 온양역이구나. 여기가 김포지. 제가 아는 김포의 모습은 사실 이건데 <laughs> 예, 완전 다른 세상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본 게. 와, 나무 잘 심어 놓으셨다. 이거 나무 재배해서 파시는 것 같죠? 자, 김포 골드라인 첫 경험. 여기 양촌역 1번 출구입니다. 여기 뭐 유동인구가 적으니까 역사도 되게 아담하게 임시로 지어 놓은 것 같아요. 여기 열차 온다. 아, 이게 김포 골드라인이구나. 아, 진짜 두 량이네? 보인다, 보여. 최대 4량까지는 그래도 해놓은 것 같아요. 그쵸? 여기죠. 제가 운양까지 갈 겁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왔고, 평일 낮이라 그런지 그렇게 복잡하진 않았습니다. 한 세네 사람 서 있는 정도? 그 말은 퇴근길은 장난 아니겠는데? 그러니까 빨리 5호선이 개통돼야 돼. 인양역에 나왔습니다. 후. 야, 진짜 김포 도로는 어마어마합니다. 예, 반대편에 4번 출구 있고 상가 건물이 하나 크게 있고, 여기 다이소 다세권이네요. 저쪽으로는 택지가 쫙 펼쳐져 있고, 이 반대쪽으로는 아마 이 아파트가 뭐 10개인가가 붙어 있을 거예요. 여기 푸르지오, 여기 반도유보라. 여기가 훨씬 더 대단지입니다. 저기 아파트 보이죠? 저기 여기 보이는 게 저기 이제 이편한 세상. 여기 반도유보라 뒤가 롯데캐슬이에요. 예. 한강 쪽으로 좀 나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직진을 하면 한강 생태공원이 나와요. 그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1번 출구 뒷골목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뒷골목에 또 상권이 있는 것 같아서 뭐 너무 뻔뻔하게 컴포즈 커피 있고요. 예, 반대편에 파리바게뜨, 아까 말씀드렸던 다이소, 이삭토스트, 뭐 들어와 있을 거는 거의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또 맘스터치. 건강 관리하시는 분들, 헬창이신 분들 휠렛버거 드세요. 휠렛버거에 제로콜라 그리고 할라피뇨 너겟으로 감자튀김을 바꾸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햄버거 소스도 빼달라고 하면 더 좋긴 해요. 또 너무 맛없으면 또 못 드시니까. 저는 소스 빼고 먹어도 맛있으니까 그렇게 먹습니다. 여기 올리브 영. 네. 야, 여기도 상권 뭐 역세권이라서 큽니다. 예, 여기도 벚꽃길이네요. 모서리에 또 스타벅스 있고 영림진사갈비. 저쪽에 나들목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가는 길. 하늘빛 초등학교 바로 앞에 이제 애기들 하교하는 것 같죠? 자, 공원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영상정보관 건물이 보이고, 여기 간이 뭐 매점이나 카페 같은 게 있나 봐요. 여기 위에는 전망대인 것 같고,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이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파라솔들 많이 있고요. 여기 망원경도 있다. 자, 이렇게 넓은데 오다가 뭐 이렇게 넓은 평야가 있어 하면은 김포거든요. 인천 갈 때 항상 지나가다가 놀랐는데, 아, 그 평야들을 하나하나씩 메꾸고 있는 이 김포의 저력, 저력 있는 도시 김포로 오세요.
이쪽에 벚꽃 만발했고요. 저쪽에 이제 택시 상권들 쫙 펼쳐져 있고, 초등학교 있고, 여기 역 있고, 바로 옆에 아파트. 17,295걸음, 13.38km, 664kcal. 오늘 요 정도 걸었습니다. 한 게임 더 해? 이야, 너 크다? 커.
Tell me why you send me those signs filled with flowers and lies. Then you tear me to pieces and fade through the night. I broke down my walls and then you left me falling. I just wanna get you out of my life.